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트레제게뚝배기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이 훈련 코치 관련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긴 말 않고 바로 보시죠. 예, 훈련 코치 같은 경우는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크로스 플레이를 하면서, 그리고 제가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이 훈련 코치는 사용하는 게 좋다라는 추천 영상이니까 참고하시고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훈련 코치를 사용해 주시면은 그게 가장 좋습니다. 우선 이 공격수부터 살펴볼게요. 이 스트라이커랑 센터포워드에는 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이 삐용이랑 퍼터입니다. 삐용이랑 퍼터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고정적으로 넣어두시는 게 좋아요. 이 내가 윙어에서 크로스를 올리려고 사이드를 뚫고 갈 때 스트라이커 쪽에 Q를 눌러주셔야 하는데, 이때 이 삐용이가 켜지면서 바로 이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공격의 퀄리티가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침투 요청에 즉각 반응은 웬만하면 이제 끼워주시는 게 좋고, 퍼터 같은 경우는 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터치 한 번으로 바로 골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냐 없냐 이 차이가 또 크고, 그리고 역습 상황에서 이 퍼터가 있고 없고 차이가 역습의 퀄리티를 결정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퍼터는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 퍼터랑 삐용이. 저 같은 경우는 트레제게에는 삐용이랑 그 침패침 퍼터를 넣었고, 비어호프에는 능몸, 그리고 삐용이, 퍼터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제 비어호프 금카 같은 경우는 이 주발 선호, 이 발리슛을 할 때 약발 말고 주발로 때리게 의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주발 선호로 이 금카 특성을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윙어, 윙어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가지만 넣어주시면 돼요. 바로 이 퍼터랑 크로스 양상. 크로스 양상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크로스의 퀄리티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필수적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퍼터도 무조건적으로 넣어두셔야 돼요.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사이드를 내가 더 쉽게 뚫을 수 있냐, 이게 결정되기 때문에 이 퍼터랑 이 크로스 양상은 고정적으로 넣어두시고, 그 다음에 이 능몸, 이 토마 르마르에는 능몸 달린 걸 넣어줬고, 이 젤송 마르팅스에는 스루패스 양상을 넣어줬습니다. 여기도 능몸이 들어가면 좋겠지만 없어서 이걸 넣어줬어요. 그리고 획득 특성에는 이 르마리 같은 경우는 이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어서 주발 선호를 넣어줬고, 이 마르팅스 같은 경우는 예감이 없어서 예감을 넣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미드필더 한번 보실게요. 이 중미와 수미인데, 중미 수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포메이션이나 제가 공격 전개를 할 때 큐더블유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이 로빙 스루 패스 양상을 둘 다 공통적으로 넣어줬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취향껏 사용해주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파브레가스는 이 약발 삼이다 보니까 이 패스 관련 능력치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기 위해서 이 다이렉트 패스 전술 이해, 그리고 이 티키타카 패스 전술 이해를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약발 삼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금카 특성에는 주발 선호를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파샬리치도 똑같습니다. 이 스루패스 양상 넣어줬고, 이 다이렉트 패스 전술 이해, 그리고 이거는 그 없어서 전력 질주 속달 요걸 넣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금카 특성에는 패스 마스터를 넣어줬고요. 다음 수비 보실게요. 수비 같은 경우는 센터백에는 제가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? 바로 이 능숙한 압박, 그리고 스탠딩 태클 향상, 능몸, 이렇게 세 가지를 저는 고정적으로 항상 센터백에 넣어줘요.
이 능숙한 압박이 대체 뭐예요? 이거 어떻게 써요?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요거는 이제 수비 상황에서 D를 누르면 발동되는 스킬인데, 이 D를 누르면 이 압박 수비를 보다 더 잘 해줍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D와 C를 활용해서 이 적절한 압박 그리고 몸싸움을 통해서 이 상대의 몸싸움을 비벼서 이 뺏어오는 수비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고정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센터백 같은 경우는 강뚝이 없으면 강뚝을 달아주고 강뚝이 있다면 패스마스터를 달아주는 편입니다. 자, 이제 풀백 같은 경우는 요거는 그냥 정말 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정해진 건 없고, 저 같은 경우는 능몸은 필수적으로 넣, 넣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재정비도 웬만하면 필수적으로 넣어줍니다. 키르자와는 좌측 수비 강화를 넣어줬고, 이 시디베에는 능숙한 몸싸움을 넣어줬습니다. 둘 다 금카 특성으로는 이 패스마스터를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골키퍼. 골키퍼 같은 경우도 취향에 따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, 저는 감아차기 방어, 중거리 슛 방어, 근거리 슛 방어 이렇게 딱 국룰 훈련 코치를 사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금카 특성 같은 경우는 역습을 보다 빠르게 나가기 위해서 이 멀리 던지기 특성을 넣어주었습니다. 훈련 코치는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웬만하면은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훈련 코치를 사용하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트레제게뚝배기였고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